쇠고기에는 다른 어떤 육류에도 없는 특별한 영양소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크레아틴과 카르니틴입니다. 닭고기나 돼지고기에는 극히 적게 들어있지만 쇠고기에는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우리 근육의 에너지원이 되고 두뇌 기능을 깨워주며 피로 회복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잠깐, 아무리 좋은 쇠고기라 해도 잘못 먹으면 건강을 망칠 수 있다는 것 아십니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쇠고기를 더 건강하게 즐기고 또 절대로 함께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까지 확실히 알게 될 겁니다. 우선 쇠고기 속 특별한 영양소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레아틴입니다. 스포츠 선수들이 보충제로 먹는 바로 그 성분. 쇠고기 한 덩이에는 이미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근육을 키워주는 것뿐 아니라 뇌의 에너지 대사를 촉진해 집중력과 기억력을 돕습니다. 두 번째는 카르니틴입니다. 지방을 에너지로 전환시켜주는 성분으로 체지방 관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물질입니다. 이 성분은 다른 육류보다 쇠고기에 월등히 많습니다. 세 번째는 혈액 건강에 중요한 철분, 특히 햄철입니다. 햄철은 체내 흡수율이 식물성 철분보다 훨씬 높아 빈혈 예방에 탁월합니다. 이렇게 특별한 영양소가 많은 쇠고기. 하지만 문제는 잘못된 조합입니다. 쇠고기와 절대 같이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금기 조합은 바로 밤입니다. 쇠고기와 밤을 함께 먹으면 소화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복통이나 더부룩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 쇠고기의 동물성 단백질과 생선의 기름 성분이 섞이면 소화가 어렵고 영양 흡수가 방해받습니다. 세 번째는 붉은 팥과 녹두 같은 곡물류입니다. 쇠고기 단백질과 곡물 속 특정 성분이 결합해 소화를 방해하거나 영양소 흡수를 떨어뜨립니다. 네 번째는 차와 커피입니다. 특히 식후에 바로 마시는 차나 커피 속의 탄닌 성분은 쇠고기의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결국 피곤한 몸을 회복시키려 먹은 쇠고기가 오히려 효과를 못 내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쇠고기와 찰떡궁합을 이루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마늘입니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마늘을 구워서 쇠고기와 함께 먹죠. 이것은 정말 과학적으로 맞는 습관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쇠고기 단백질과 만나 소화를 돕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며 콜레스테롤 상승을 막아줍니다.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양파의 풍부한 퀘르세틴이 쇠고기 속 지방산과 결합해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세 번째는 부추와 파입니다. 이들은 위장의 소화를 돕고 쇠고기의 따뜻한 성질과 잘 어울려 체온을 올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네 번째는 신선한 채소 샐러드입니다. 쇠고기 단백질이 단단한 만큼 섬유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류를 곁들이면 장 건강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가능합니다. 이제 핵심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은 쇠고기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고기만 구워서 무조건 많이 드시는 건 아닌가요? 혹시 식사 후 바로 커피를 마셔버리는 습관은 없으신가요? 쇠고기는 특별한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먹는 방식과 곁들이는 음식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단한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쇠고기를 드실 때는 반드시 마늘, 양파 같은 채소를 곁들이고 식사 후 차나 커피는 최소 일 시간 뒤에 드세요. 그리고 소화가 약하다면 무조건 기름진 부위보다는 살코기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에 쇠고기를 드신다면 마늘을 곁들여 드세요. 둘째, 커피를 드시고 싶다면 반드시 한 시간은 기다렸다가 드세요. 셋째, 채소 샐러드를 꼭 함께 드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쇠고기의 영양은 두 배로 살아납니다. 자, 이제 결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쇠고기는 인류가 오랫동안 즐겨온 강력한 에너지원이자 보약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잘못 먹으면 피로와 질병을 부르고 올바르게 먹으면 젊음과 활력을 선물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신 지금부터는 쇠고기를 단순한 고기가 아닌 건강을 살리는 맞춤식 보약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작은 변화가 시작될 것입니다. 맛있게 먹고 건강하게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행복 아닐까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며 오늘도 긍정적인 에너지 가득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